이번 시간에는 지구촌에서 나타나는 다양한 환경 문제 발표하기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다들 조사해왔지?
그럼! 친구들이 평소에 관심이 있던 환경 문제를 조사해왔어요.
난 초미세 먼지 문제를 조사했어.
나는 해양 쓰레기 문제. 나는 지구온난화.
중국과 우리나라에서는 중금속 발암물질이 다량 함유된 초미세먼지가 점점 증가하고 있어서 문제가 심각해.
미세먼지 때문에 사람들이 생활에 많은 불편을 겪고 있어. 바로 여기. 태평양 위에 거대한 쓰레기 섬이 있어. 쓰레기 섬이라니? 어떻게 된 거야? 쓰레기들이 한 곳으로 모여 섬이 된 거야. 이 거대 쓰레기 더미 때문에 많은 해양 생물들이 피해를 보고 있어. 아프리카 일부 지역에서는 계속해서 사막이 늘어가는 사막화 현상이 나타나고 있어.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지?
사막화의 원인은 지구온난화 때문이라고 해. 지구온난화 문제는 점점 심각해지고 있어.
세계 환경 문제 지도 완성!
지구촌 환경 문제가 한눈에 보인다. 앞으로도 환경 문제에 관심을 갖고 해결하려고 노력해야겠어. 맞아. 나와 우리 모두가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가려면 환경을 보존해야 해.
미래 세대도 깨끗하고 아름다운 환경 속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해야 하는 책임은 우리에게 있어.
라비야, 나랑 현이가 환경 문제로 뉴스 대본을 써봤어. 어떤 내용으로?
일단 들어봐.
안녕하십니까? 클린 뉴스입니다. 필리핀에서 심각한 환경 문제가 발생했다는 소식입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최연 기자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필리핀입니다. 이 지역의 해변에서 죽은 고래가 발견되었습니다. 죽은 고래의 배 안에는 플라스틱과 비닐 쓰레기가 22kg 정도 나왔습니다. 지난 2년간 수많은 고래가 바다에 버려진 플라스틱 때문에 죽었다고 합니다. 인간이 사용하고 버리는 쓰레기 때문에 바다 동물들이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대책이 시급합니다.
우리가 버리는 쓰레기 때문에 바다 동물들이 죽고 있구나.
응, 뉴스를 만들면서 나부터 먼저 플라스틱 쓰레기를 줄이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고 느꼈어.
플라스틱 쓰레기로 바다 동물들이 피해를 입는다면 해양 생태계 전체에도 영향을 미칠 것 같아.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더 알아보고 싶어. 네, 현이, 윤희, 라비 참 잘했어요. 지구촌에서 나타나는 다양한 환경 문제는 우리 모두가 관심을 가져야 할 문제라는 것. 친구들도 잊지 마세요. 오늘 배운 내용 정리.
웅진 스마트올.